안녕하세요. 여행 전문 채널 여행사랑TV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숙박비가 가장 비싼 호텔, 리조트 베스트 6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상상 이상의 숙박비인 스위트룸 같은 경우에는 호텔 예약 판매 전용 사이트 같은 곳에는 판매되지 않고 전화나 방문으로만 예약할 수 있습니다. 6위 파크 하얏트 부산 900만원. 부산의 5성급 호텔 29층에 위치한 프레지덴셜 스위트룸. 파크 하얏트 부산은 해운대 바다와 광안대교 전경을 감상할 수 있는 프리미엄 호텔입니다. ocean view를 마음껏 볼 수 있는 29층의 프레지덴셜 스위트룸이 있습니다. 다크 브라운 톤의 목재로 꾸며진 198평방미터의 크기로 바닥부터 천장까지 이어진 통유리를 통해 환상의 야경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부산의 최고의 전망대라는 후기도 많을 만큼 야경에 대한 후기가 제일 좋은 편입니다. 5위 사우스케이프 스파앤스위트 1000만원. 경남 남해 클리프하우스 3층 풀빌라. 배용준과 박수진이 결혼식을 마친 다음날 경남 남해에 위치한 사우스케이프 스파앤스위트 리조트에 숙박한다고 해서 유명합니다. 이 리조트의 부지 177평의 3층으로 지어진 독채형 빌라인 클리프하우스 풀빌라는 침실 4개와 대리석 욕조가 딸린 욕실, 최고급 풀장과 정원, 테라스 데크까지 포함된 7성급 최고급 리조트입니다. 4위 쉐라톤그랜드워커힐 호텔 서울 애스톤하우스 1박 1,800만원. 서울 광진구 앞차산 기슭에 있는 워커힐 호텔의 본관에는 17층까지 객실이 있습니다. 2층에는 최고급 객실인 프레지덴셜 스위트 700만원 1개와 다음 등급인 프리미어 스위트 500만원 1개, 로열 스위트 220만원 1개, 그리고 일반적인 객실 가운데는 최고급인 그랜드 스위트 4개 등 총 7개의 객실이 있다고 합니다. 애스톤하우스는 서울 광진구 광장동 워커힐 호텔 옆에 건평 430평 규모로 지어진 2층 단독 별채 빌라로 심은하 등 연예인들의 결혼식이 치러진 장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호텔의 2층짜리 빌라인 애스톤하우스에서 하루 묵으면서 만찬 파티를 열 수 있는 패키지가 1,815만원입니다. 1층은 연회장, 2층은 객실과 바로 꾸며졌습니다. 3위 파라다이스시티 호텔 그랜드 디럭스 풀빌라 1박 2천만원. 5성급 인천을 대표하는 영종도 복합리조트 호텔. 객실 중 최상급을 자랑하는 디럭스 풀빌라는 전용 풀을 비롯해 스팀 사우나, 다이닝 룸, 응접실, 운동 공간 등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품격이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반 풀빌라는 1천만원, 그랜드 풀빌라는 2천만원 수준입니다. 2위 롯데월드타워 시그니엘 호텔 로얄스위트룸 1박 2천만원. 서울특별시 송파구 올림픽로 300 롯데월드타워 76층에서 101층 6성급. 국내에서 가장 높은 건물로 알려진 롯데월드타워 76층에서 101층에는 시그니엘 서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100층에 있는 로얄 스위트룸의 경우 1박에 2천만원으로 알려져 있는데 고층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환상적인 야경을 파노라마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1위 롯데호텔 서울 이규제큐티브 타워 로얄 스위트룸 1박 2,600만원, 서울시 중구 을지로 1가 6성급 호텔. 서울 소공동에 위치한 럭셔리 호텔 롯데호텔 EX타워 35층 위치 140평 로얄 스위트룸. 스위트룸은 주니어룸, 디럭스룸, 프리미어룸, 샤롯데룸, 프레지덴셜룸, 로열스위트룸 등 6종류로 세분화했습니다. 침실과 응접실, 건식 사우나, 파우더룸, 드레스룸과 화상통화가 가능한 회의실, 대리석으로 꾸며진 바, 프랑스 유명 브랜드, 딥티크, 어메니티까지 세심하게 꾸몄습니다. 가로 230cm, 세로 210cm로 국내 최대 크기 시몬스 매트리스, 뷰티레스트 블랙을 배치했습니다. 내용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